삼각함수에서 먼저 사분면을 꺼보면 일 사분면에서는 싹 다 양수예요. 이 사분면에서는 사인만 양수예요. 삼 사분면에서는 탄젠트만 양수예요. 사 사분면에서는 코사인만 양수예요. 그리고 우리가 모든 것은 이 사분면에 있는 각도 일 사분면으로, 삼 사분면도 일 사분면으로, 사 사분면도 싹 다 일 사분면으로 바꿔야 돼요. 바꿀 때 우리가 이걸 기준으로 바꾸면은 이분의 파이나 이분의 삼 파이를 기준으로 바꾸면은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어요. 탄젠트는 코탄젠트로 바뀌고 코탄젠트는 탄젠트로 바뀌어요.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어요. 여기를 기준 잡아서 바꿀 때는 안 바뀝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은 코사인에, 코사인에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딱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얘가 파이예요. 얘가 파이는 이쪽을 기준 잡았어요. 얘를 기준 잡았어요. 그러면 니는 안 바뀝니다. 코사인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사분면을 항상 조심해야 돼요. 부호 때문에 그래요. 얘는 파이에서 요 각에서 요 각만큼 더 더해졌어요. 그러니까 얘는 삼, 사분면이란 뜻이에요. 코사인은 삼, 사분면에서 음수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음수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코사인에 이분의 삼 파이에 플러스 세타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분의 삼 파이 여기를 기준 잡았어요. 그러면 코사인은 일단은 사인 세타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요 뒤에 부호 상관없이 무조건 얘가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사분면을 조사하는 거예요. 이분의 삼 파이에서 세타만큼 더 갔으니까 이건 사 사분면이에요. 코사인은 사 사분면은 양수예요. 그냥, 그냥 사인 세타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얘가 똑같이, 똑같이 하더라도 코사인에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됐다 생각해 볼게요. 파이를 기준 잡으면, 이쪽을 기준 잡으면은 코사인은 코사인 모습으로 그대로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사분면을 조사하는 거예요. 얘가 파이에서 각 세타만큼 더 갔으니까 요거는 삼, 사분면을 뜻하는 거예요. 코사인은 삼, 사분면에서는 음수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바꾸는 요령이에요.
그럼 그런 걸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서 일 번을, 십 번을 예를 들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가 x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라 그랬어요. 그러면 쟤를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x축이에요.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라 했으니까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예요. 각을 잴 때는 항상 이 각을 중심 잡습니다. 얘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시초선이라 그래요. 삼각함수에서는. 그럼 여기에서 여기까지 각이 세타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사분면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처럼 얘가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보다시피 코사인의 파이 더하기 세타예요. 파이를 기준 잡았으니까 니는 모양이 안 바뀌어요. 그냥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져요. 그리고 네가 파이에서 요 파이에서 세타만큼 더해졌으니까 니는 삼, 사분면이에요. 코사인은 삼, 삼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코사인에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표시가 되지면은 이분의 파이 이걸 기준 잡았으니까 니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얘가 이분의 파이에서 각 세타만큼 더해졌으니까 여기 이사분면이에요. 코사인은 이사분면에서 음수니까 여기에 이렇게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서 이 각을 구해, 이제 이 각, 값을 구해 볼 거예요. 니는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라 그랬어요. 쟤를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그리세요. 요 각이 세타예요. 그럼 여기가 사, 여기가 삼, 여기가 오 이렇게 되질 거예요. 그럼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여기서 보다시피 코사인의 세타는 요것분의 요거예요. 그래서 오분의 사예요. 세타가 이사분면이라는 사실은 앞에서 알았어요. 그러면 이는 음수예요. 그러면 요 값이 마이너스 오분의 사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이는 플러스 오분의 사가 되지는 거예요. 사인 세타를 구하면은 요것분의 요게 사인이에요. 그래서 사인의, 사인의 세타는 오분의 삼이 되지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앞에서 보다시피 이게 이사분면인 걸 알았어요. 사인은 이사분면에서 양수예요. 그러니까 니는 그대로 오분의 삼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이런 거 답 구하는 요령이에요. 여기까지.